안녕.
안녕.
안녕. 안녕.
와, 너네 동화 속에서 나온 것 같다. 색깔도 이쁘고.
백설공주 같아 더웠어.
백설공주 컨셉인 것 같아.
아니면요.
응.
난 오로라 그래.
오로라 공주. 그럼 친구는 무슨 컨셉이야? 다른 친구들이 만들어 볼까? 막 신발에 꽃이 있네. 난 갑자기 엄지공주가 떠올랐어. 엄지공주 알아? 친구들?
네. 몰라요.
엄지공주 친구는 안 돼. 엄청 예쁜데 조그만한 공주야. 엄청 귀엽네.
얘는 왕자 같아.
왕자 같아?
아, 근데요.
또 얼굴이 볼이 빨개졌네. 이 친구는 왕자 같아. 어떤 왕자 같아?
아, 엄지 아닌가?
엄지 왕자?
네? 근데요, 모습이 뭔가 양갈라비 삐삐 같아요.
삐삐 같아?
그리고
저는 뭐 하는 사람 같아요?
아, 미술!
미술?
네.
아, 미술 되게 좋아해. 또 뭐 하는 사람 같아? 친구는?
저요?
응.
작가?
작가?
같아요. 네.
작가? 친구는?
말해?
잘 모르겠어? 괜찮아. 나도 내가 잘 누군지 모를 때가 있어. 친구는?
양갈라비 삐삐.
아, 삐삐. 아까 삐삐라고 말했지.
양갈라비 삐삐. 만화에는 양갈라비 삐삐. 미술, 미술.
미술? 아, 미술.
아니, 진짜 모자가 미술 같아.
힌트를 줘볼까? 내가 친구들한테 인사하러 갈게. 우리 처음 만났으니까 인사해야지. 아니, 거기 앉아있어. 나 혼자 갈 거야. 인사하러 갈 거야.
우리도.
어? 어? 이게 뭐야? 어? 어? 잠깐만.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이게 힌트야. 어? 잠깐만. 오! 왜 미는 거야? 잠깐. 어? 친구야.
잘 모르겠네.
이게 힌트. 뭐 하는 사람일까?
뭐더라?
두 번째 힌트. 이게 뭐지? 이게 내 가방이야? 이거 가방? 어? 가방이 안 움직이네? 안 움직여. 어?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잠깐만. 어? 어, 가방. 어?
오! 오! 으아! 한번 들어봐봐.
제가 한번 안에 뭐 들어있는?
잠깐만, 내려놔봐. 내려놔봐.
어디 좀 무거워요.
무거워. 내려놔봐. 그럼 나도 들어봐야지. 내려놓으세요. 그럼 나도 들어볼게. 하나, 둘. 오! 아까 어떻게 들었어? 아까 어떻게 들었어? 어? 이게 두 번째 힌트.
아, 어려워. 뭐였더라? 그 서커스? 아니면 뭐였더라? 만드는 사람?
만드는 사람? 나는 짜잔.
마임!
마임.
마임?
마임이스트야. 마임을 하는 사람인데 마임이 뭐냐면 마임은 마음의 움직임. 마음의 움직임. 그래서 마임. 마음의 움직임을 몸으로 표현한 거야.
아, 그러면 저 다시 가방 들어봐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는 이 가방이 무거웠던 거야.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좀 어색하잖아. 마음의 벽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벽을 아까 보여준 거야. 아, 이거는 내가 주로 사용하는 마임 설명이고, 사실 마임은 그리스어 미모스라는 단어에서 왔어. 그리스라는 나라의 언어가 있는데 그 언어 중에 미모스라는 단어에서 마임이 왔는데 흉내낸다라는 거야. 방금 내가 뭘 흉내냈지? 벽이 있는 것처럼 벽을 흉내냈지?
마임. 가방.
어? 방금 가방이 있는 거, 가방이 무거운 것처럼 흉내냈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쉽게 생각하면. 그래서 이런 움직임으로 표현을 해서 공연을 하기도 해.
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리에서 공연을 하고, 아까 친구가 서커스라고 말했잖아. 서커스 하는 친구랑 같이 공연을 하기도 해. 그래서 아, 나는 공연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근데 가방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 가방 속에는 그냥 재밌는 것들이 들어있지. 가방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응?
네.
가방 속에 뭐가 들어있을까? 가방 속에 책이 들어있네. 책이. 응? 책을 볼까?
아니요.
<laughs> 책은 별로야? <laughs> 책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볼펜이다. 쓱쓱 쓱쓱 쓱쓱. 하나 둘 셋을 외쳐줘봐. 시작.
하나, 둘, 셋.
야! 뿡. 보자. 그치? 어? 봐봐. 뭐야? 내가 방금 그 어? 이게 무슨 색이야?
핑크색.
핑크색 쇼. 어? 이게 무슨 색이야?
노란색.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청색. 여기 빨간색도 있다. 슉슉슉슉슉슉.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쳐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보자.
오, 잠깐만 이쪽으로 보여줘야지.
이거까지 생각 못했어.
이런 걸 하기도 해.
다른 것도 해봐요.
다른 거? 다른 거는 비밀이야.
아!
그래서 친구들 반지의 제왕 봤어? 혹시?
아니요.
반지의 제왕 못 봤어? 고릴라 나오는 미스터 고 봤어? 못 봤어?
그게 뭐예요?
영화 속에서 어떤 동물이나 큰 그 고릴라가 주인공인 영화 본 적 있어?
아니요. 아니요.
없어? 그러니까 움직임으로 무언가를 표현하는 사람이라서 게임할 때 캐릭터들이 있잖아.
네.
그 캐릭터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데 막 그 영상 속에서 움직이잖아.
네.
그거를 연기하기도 해.
아, 그러니까 마임이 처음 보는 건데요.
응. 응.
마임은 이렇게 하는 건 가끔은 해봤는데요.
응, 응.
뭐, 처음 봤는데 다른 것도 보여주면 안 돼요? 가방 속에 있는 거? 진짜 궁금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laughs> 마술적인 거고, 그래서 마임은 그런 걸 하기도 하지.
아, 근데요, 마임 하는 사람 꼭 스타킹 그렇게 이상하고 무슨 무지개 그런 거 입어야 돼요, 꼭?
응. 그러지 않아도 돼. 선생님은 검정색 옷을 입기도 하고, 그게 스타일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걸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주기 위해서 약간 요런 양말도 신고, 이런 단가라 옷도 입었어. 또 궁금한 거 있어?
있어요. 가방에 뭐 들어있는지 뭐가 돼봐요.
아, 뭐야? 어? 마임?
아니요, 가방.
가방? <laughs> 가방에는 그게 전부야. 다른 건 안 들었어. 나 같은 사람 되고 싶어?
아니요. 뭔가 머리가
<laughs>
네.
이상해서 되게 싫어.
머리는 그냥 그게 따라서 매번 매번 달라져. 되고 싶어? 친구는?
저 되고 싶어요.
네, 저도요.
왜 되고 싶어?
마술인 것 같기도 하니까요.
음,
그리고 저는 그거 다 배워서 친구들이랑 선생님한테 보여주면 진짜 신기해서 그렇게 하려고.
아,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아, 맞아, 맞아.
어디 있어요?
어디 장소에서 못 썼어요?
선생님이 공연할 때 친구들이 공연장으로 찾아올 수도 있고, 선생님 유튜브에서 선생님 이름 쳐면 나와.
근데요.
그래서 선생님 이름은 윤푸빗이야.
이름이 뭐예요?
푸른 빗자루를 줄임말이야.
융프.
그래서 거기에는 마임으로 퀴즈 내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 그래서 놀러 와서 퀴즈 좀 맞춰줘.
네. 그냥 마임이라고
네, 마지막으로 우리 마임을 같이 해볼까요?
네. 네.
같이 해볼까? 그럼 다 같이 일어나 보자.
네. 그쵸.
일어나 보자.
네.
내가 선생님이 주머니에다가 풍선을 하나씩 넣어놨어. 여긴 마법의 주머니. 풍선 보여?
어디요? 안 보이는데?
풍선. 다 손에 지금 풍선이 생겼어. 짜잔! 여기 하나씩 들어보세요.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풍선. 풍선 어떻게 생긴지 알지? 풍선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죠?
동그래요.
동그래. 그리고 약간 고무지, 고무. 그러면 늘려볼까?
네.
늘려볼까? 아, 늘렸어. 늘리기도 했어. 이쪽으로도 늘려볼까? 반대로도. 그 다음에 어디다 갖다 대야지? 입에다. 맞지? 불자. 물고 불어주세요. 부는데 잠시만, 잠시만. 불 때 풍선이 점점 어떻게 돼요?
크게 돼요.
커지죠?
네.
그거를 다 손으로 표현해 볼 거야. 입에다 물고. 준비됐나요?
네.
네, 시작. 오른쪽, 왼쪽, 시작. 한 번 더. 이거는 마법의 풍선이라서 터지지 않아. 하나, 둘, 셋. 엄청 크다. 여길 잡고 묶어줄까요? 묶어줘. 실을 또 꺼내서 슉슉슉 묶었어. 근데 풍선이 올라간다. 친구들 다 같이 해볼까? 풍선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친구 이쪽으로 간다. 이리 올라간다. 이쪽으로. 또 이쪽으로. 또 높이. 밑에 뭐가 보여요? 밑에. 오, 붕붕 뜬다. 보이는 거 있어? <laughs> 안 보여?
있어요.
근데 갑자기 새가 구름이 보여?
구름, 구름.
구름 위를 나르고 있어 우리. 와, 기분이 어때요? 아, 기분이 너무 좋네.
좋아요.
근데 저기 봐. 새가 날아온다. 찍찍찍찍. 풍선을 팡, 팡, 팡 입으로 팡 떨어져서 어떻게 돼? 네. 마지막으로 마임을 한번 해봤어요. 재밌었어요?
네.
네. 저는 이미지헌터 빌리지라는 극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마임 아시나요? 네. 네, 움직임으로 연극을 한다, 표현한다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션 캡처를 하거나 움직임 하면 딱 마임이 떠오르셨으면 좋겠고, 아이들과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 무척 재밌었는데요. 네, 쉽지는 않네요. 어떤 질문이 나올지 또 아이들의 상상력은 무척 좋으니까요. 그래서 즐겁게 촬영 잘 했고요. 아, 마임을 사람들이 많이 모르고 특히 아이들은 처음 접해봤을 것 같아서 좀 더 잘 설명하고 이야기해주고 싶었는데 잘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만나러 오시려면 유튜브에서 윤푸빗 마임이스트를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